울산에 놀러가면 꼭 가야 할 맛집들. 통영해타운. 울산은 해안 도시로서 신선한 해산물이 특색입니다. 통영해타운은 신선한 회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 다양한 종류의 회와 해물찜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울산 순두부. 울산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순두부 맛집이 많이 있습니다. 지역 특산물을 사용한 신선하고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봉평메밀촌. 울산에서 메밀전골을 즐길 수 있는 봉평메밀촌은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은 음식점 중 하나입니다. 메밀전골은 건강하면서도 고소한 맛으로 유명합니다. 울산 중구국밥. 중구국밥은 울산에서 대표적인 국밥 전문점 중 하나입니다. 감칠맛 나는 국물과 고기, 밥의 궁합이 좋아 현지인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성안의 참돈. 울산에서는 고기 요리도 즐길 수 있는데 성안의 참돈은 미국산 알찬 쇠고기를 사용한 스테이크와 육회 등이 인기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. 선유도 순두부탕. 이곳은 순두부와 함께 다양한 반찬을 즐길 수 있는 맛집으로 유명합니다. 신선한 순두부와 깔끔한 맛의 반찬이 어우러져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